네, 2부 방송. 네, 2부 방송이 아니,
어? 근데 또 뭐해?
2부 방송이 아니라,
응?
뭐야?
이게 뭐하냐니까?
이 미니 6, 6으로 들어와. 미니 6.
6은 뭔데?
6, 미니 6. 미니 6으로 들어왔어?
응.
어딨어? 어, 들어왔네. 팀 선택. 그래서, 너, 블루 들어가, blue. Blue, blue. Blue, blue.
어,
아, 이거 재밌지?
뭔데?
가자. 아, 이거 재밌어. 이게 내 제일 좋아하는 거지.
이게 뭔데?
저 언덕을 지배하는 거야. 와, 망했네.
뭐야? 뭔데?
언덕을 지배하는 거야. 무조건 지켜야 돼, 여기.
아, 지금 블루팀이 집, 아니, 레드팀이 집했어?
아니, 블루팀이 지금 지배하고 있잖아. 저거 봐봐. 옆에, 잠깐, 잠깐, 잠깐. 레드가 쳐들어온다. 레드 쳐들어온다. 레드 쳐들어온다. 황금사과 빨고, 황금사과 빨고. 치치 빨고, 치치. 황금사과 빨고. 오, 금 먹어. 금깨 먹어, 금깨. 그걸로 금갑바 맞춰야 돼. 너 맞춰. 죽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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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여. 와, 얘 왜 이렇게 하냐.
금 없는데? 어, 여기 있다.
와, 금 먹었다.
아싸, 이득.
황금사과 또 먹었어. 채워야 돼. 아, 또 들어왔어! 아! 옆에, 레드팀, 레드팀.
나이스.
피우스, 피우스. 진짜 있나네.
금이다, 금.
아, 황금사과로. 잠깐, 잠깐, 잠깐. 레드팀, 레드팀, 레드팀.
여기, 여기, 여기.
아, 죽었어!
어, 황금사과다. 안 돼.
황금사과 다 먹어야 돼, 무조건. 레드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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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레드팀.
야, 금각바 어떻게 맞춰?
금갑바? 철개, 철개, 총 24개로 모든 거 다 맞추는 거.
어.
이거 레드팀, thank you.
바이.
레드팀 바이. 레드팀 망해. 와! 와, 저 자식 커터를 왜 이렇게.
와, 헐.
와, 우리 팀 풀갑바 나온다. 금 풀갑바.
나왔지.
어. 우리 팀 풀,
어디서 할 수 있어, 그건? 팀?
팀 기지에서. 아, 레드팀 또 온다. 개짜증나.
팀 길이 어디?
팀 기지. 근데 아직 금게 24개 다 안 찼잖아. 와, 레드팀 집에.
그니까 어디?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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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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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황금사과, 황금사과. 아! 블루팀 총공격. 아, 블루팀이 더 적은데? All push the hill. 모두 다 밀어줘.
와, 얘네 돌공격 봐. 얘네 돌공격 잘 피해야 돼, 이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개 짜증나. 야야야야, 오른쪽, 우리, 금갑바, 풀갑바 믿고, 그냥 출발. 풀갑 빨고 가자. 출발, 출발, 출발. 풀갑바, 풀갑바. 무조건 그 풀갑바만 잡자. 아, 가죽갑바, 가죽.
아.
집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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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집에, 무조건 집에, 무조건 집에, 무조건 집에. 레드팀 들어온다, 레드팀 들어온다. 아, 개짜증나. 오, 오케이. 금 3개 먹었고. 오케이, 금 계속 먹어야 돼. 금, 너무, 아. 금 발이라도 맞춰. 오, 야, 금 11개. 빨리 집에 가야 돼. 오.
나이스.
야, 너 금 몇 개야?
한 개.
나 금 11개. 어, 끝났다.
어, 누가.
레드팀이 이겼어.
왜?
350 다 채웠어.
어?
저거 채우는 게 있거든?
어.
아, 아깝다.
야,
내가 이 시즌인데. 말 타고 다녀야지.
말?
말. 10, 5, 4. 아, 이번엔 뭘까요? 어느 팀으로 갈 거? 너?
나,
너 무슨 팀?
이거, 초록 색깔.
어?
초록 색깔, 초록 색깔.
너 보라 색깔인데?
수고. 어, 나 보라 색깔 팀이 됐네?
나도 보라 색깔.
응, 여기다.
두두두두두두두.
엄청 빨라, 왜?
이거 뭐지? 아, 뭐 하는 거지? 킬 따는 건가? 애들 킬하는 거네. 다른 색깔을 만나가지고 죽여야 되는데. 와, 이거 애들끼리 뭉쳐다니면 끝이네. 와, 애들 왔다, 왔다, 왔다. 와! 잠깐만. 날카로움 X 붙여져 있네. 한바컷이네.
어디에?
와, 활에도 힘 X 붙여져 있어.
아,
얘 그냥 이렇게 돌검으로 밀고 다니네.
나이스. 아, 뭐야, 헐.
걔 한바컷. 오, 와, 와, 와.
아,
아! 퍼플팀 2등, 퍼플팀 2등. 네, 보라색 팀 2등입니다. 오, 나이스! 나이스! 좋아.
내가 지금 다 없애고 있어.
나, 아!
내가 없애고 있어.
Carry, carry, carry. 저, 무한 붙여져 있나?
뭐야?
One shot one kill. 와, 어떻게 얘네들을 어떻게 이기냐?
아, 헐.
어떻게 탱이냐?
10탱, 10탱.
왜 쟤, 아, 왜 안 죽지?
죽었다. 와. 저 있다, 저 있다, 저 있다. 내 퍼플팀 1등이고요. 또,
우와. 아.
두두두, 아! 또 누구야? 개돌, 개돌, 개돌. 개돌의 맛을 모르는 거니. 오케이, 죽였어. 나 one shot 오케이. 퍼플팀, 퍼플팀, 퍼플팀.
뭐야.
이게 돼, 이게 돼. 아, 쳤어. 잠깐만, 48. 오, 잠깐만, 뺏긴다, 뺏긴다, 뺏긴다. 두두두두두두두두. 아! 복수 잘했어.
망했다.
우리가 이겼다. 9분 동안.
뭐야.
오오오. 뭐야, 얘네 왜 이렇게 빨라?
우와. 쟤 클라스다.
아, 얘 왜 이렇게 안 죽냐?
나이스.
잠깐만, 우리 역전 당한다, 역전 당한다.
뭐야.
얘 빨리 죽는다. 와, 자기 구역이라고 막 하는 거. 아, 알았어.
왜? 그래?
아, 역전 당했다. 역전 당함.
우와, 쟤 왜 안 죽어?
와, 진짜 죽네. 아, 개짜증나. 와. 아, 진짜 화살 개짜증나. 화살만이면 내가 다 이긴데. 아, 오케이.
아, 뭐야.
샷.
샷.
아, 저 라임팀 이겨야 돼, 라임팀. 라임팀 이긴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큰일났다. 94kill, 92kill. 아, 나 떨어졌어. 아, 끝나다, 끝나다. 아! 연합했나, 무슨? 오케이, 더블 킬. 와, 퍼플팀 역전. 뭐야. 아! 아, 또 다시 막아야 돼.
나이스.
나이스. 라임팀만 따내면 돼요. 따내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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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내자.
Quadra penta. Pentakill에다가, 수고요.
뭐야, 얘네? 얘네 막 들어오는데?
수고요.
아.
얘들아, 죽지 말자.
아, 1분 남았다, 1분 남았다. 아, 또 죽었어.
나이스! 갑이다.
활 가지고 때려도 되지 않아?
아, 헐. 그런가? 그런 거 같은데?
아, 또 죽었어.
우와. 활 잘 쏘네.
와.
아.
하루 종일 40kill 당한 것 같아. 와! 뭐야. 끝내자, 끝내자. Double kill. 뭐야, 뭐야. One shot one kill.
안 돼!
9, 7, 8, 7, 6, 5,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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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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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rry.
익었어!
아! 끝났다.
아! 먹었는데.
라임팀 우승. 아. 아, 잠깐만. 이번 판 진짜 오래 걸릴 것 같은데?
응?
다음 판. 오래 걸릴 것 같아. 아.
뭐래?
오. 이 맵에서. 2, 1, go. Red팀, blue팀 어디야?
레드.
진짜?
너는?
Red. Red. Red로 갔습니다. Red, red, red. 돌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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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진. 아, 이거 뭐냐. 아, 양털, 양털, 양털 전. 이거 하면 나, 재밌지, 이거.
뭔데, 그게? 그게 뭐야, 양털전. 양털 쟁탈전이 뭐야?
이거 무조건 다리 쌓는 거 도와줘야 돼. 그 양털, 저쪽 팀에서 양털 갖고 와서 우리 팀 기지에다 박아놓은 거야. 우리 옆에서 활 보조해야 돼. 국이 옆에 해줄게.
TNT 뭐야?
오, 몰라? 오.
뭐, 어떻게 저 사이로.
아이고, 망했네. 빠이염.
와, 죽었다. 화사, 너 뭐해? 가만히.
뭐가. 가자.
아, 일단, 우리 미션, 그냥 저쪽 갔다 오면 돼. 딱 양털 쪽에 들어갔어. 일어나라? 뭐 하나 가지마, 뒤에
아, 나 도와줘.
너 어디대?
어머 해달라고 고기 방패.
오, 오, 아! 밀치기? 아, 하나, 가지마. 산삼 전진. 산삼 전진해야 돼, 이거. 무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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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조건. 무조건, 무조건이야. 원의 벽?
타세게. 수려. 바람을 맞이하라.
와. 와, 이게 어떻게 나와?
찍고 있어, 아직도?
어.